안녕하세요. 이민창TV입니다. 이 시간은 <clears throat> 토가 사주에 많으면은 어떻게 개운을 할 것이냐, 요걸 중점적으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사주에 토가 많으면 우선 그 토라는 것은 오행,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오행이 있는데, 그 중에 이 토는 목화, 그 다음에 토, 금, 수. 쉽게 말해서 목화에서 금수로, 목화는 양운동이라 해가지고 확산하고 분열하고 막 이런 운동입니다. 그게 그 다음에 금과 수는 수렴해 가지고 저장하고 보관하고 이렇게 수장하는 운동인데, 이게 서로가 반대 운동인데 이걸 극과 극을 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그게 토입니다. 토. 그래서 토는 토가 사주에 있으면은 우선 중재를 잘 합니다. 중재를 토가 오행 자체를 이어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토라는 것은 일단은 중재하기 이전에 확산 분열되던 걸 스톱시켜야 되니까 일단 멈추게 하는 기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토가 적당하면은 어떤 신뢰도, 신앙도, 뭐 이렇게 믿음 이런 것이 형성이 되는데, 토가 지나쳐 버리면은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토가 지나치면은 우선 사람을 의심하게 돼 있고 어떤 일에 정체가 된다든지, 또 왜 그러냐면은 어떤 일에 그 융통성도 떨어져요. 이렇게 융통하는 융통성 뭐 이렇게 그러면서 스스로 좀 완고해지고 고집불통이 되고 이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토가 많으면은 사주에 역기능 부정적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이게 그런 식으로. 그래서 토가 많으면은 어떤 면에서는 뒤통수를 또 당하기도 하죠. 너무 순수하게 믿다가 이럴 수도 있고, 이런 것이 이제 토의 작용인데, 토가 많으면은 토를 이제 어떻게 이걸 갖다가 해결하느냐, 이 방법이 이제 중요합니다. 토가 보통 사주의 바가 많다 하면은 그럼 기준이 뭐냐 하는 게 돼요.
토가 보통 2개 미만, 2개에서 1개 뭐 없거나 이러면은 그건 토에 대해서 문제 삼을 게 없어요. 근데 토가 3개, 4개, 3개나 4개 이렇게 되면 그건 토가 그걸 많다라고 얘기해요. 보통 사주에서 어느 오행이든지 많다는 것은 3개에서 4개 요 정도가 많다는 거고, 심지어 5, 6, 7개, 8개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걸 갖다가 이거는 태왕을 넘어서 이제 극왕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주 아주 너무 극왕하죠. 보통 문제되는 것은 이 태왕이 문제입니다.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토가 많다 하면은 3개, 4개인 경우입니다. 뭐 5, 6, 7, 8개는 극히 드물죠. 예. 그거는 대처 방법도 달라요. 자, 토가 많으면은 첫째 어떻게 대처하느냐. 토는 우선 삶과 죽음을 가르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 토라는 것은 수에서, 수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죽음의 상태, 수면의 상태, 동작하지 않는 상태, 동작이 거의 없는 상태, 여기에 있다가 어둠의 상태고 찾고 어둠의 상태죠. 여기 있다가 토를 통해서 이제 생명이 탄생을 하는 거죠. 목이 나오는데, 그래서 토라는 것은 토가 많은 경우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일단은 오행상으로 대처법은 목과 수, 그 토는 목을 만남으로 해가지고 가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가치를 드디어 발휘하게 돼요. 또 토는 수가 있음으로써 그 어떤 자기의 존재감을 느껴요. 그래서 토는 항상 수와 목을 만나야 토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아까 이제 토가 많아 가지고 문제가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 이런 것은 목과 수로 해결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목과 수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주에 목이 많으면은 우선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첫째, 우리가 흔히 개명을 할 수도 있어요. 목이 많으면은 내 사주에 목이 많다. 목이 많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3개 이상을 얘기해요. 3개 이상, 3개, 4개, 예, 3개, 4개고, 5, 6, 7개 되면 5개 이상 되면 대처 방법이 달라요. 지금 내가 얘기하려는 것은 3개, 4개, 이 보통 일반적으로 많다는 거. 이게 대부분 사주에 한 토가 많다 이라면 거의 한 80%는 3개, 4개가 문제되는 거예요. 5, 6, 7개 이런 경우에는 아주 극강한 경우인데 이런 게는 드물어. 그거는 보통 사주가 그런 사주가 드물어요. 한 20%도 안 돼. 오히려 토가 만약에 막 5, 6, 7개 이렇게 아주 극강하면은 그 토를 따라가야 돼요. 토를 거부하면 안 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토를 따라간다는 것은 토를 생해주는 화. 자, 토를 따라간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5개 이상 이런 거는 토를 따라가야 돼요. 토가 있으면은 토를 생해주는 화가 있잖아. 그리고 토가 생하는 금 있잖아. 이 세 개가 좋다 이 말이에요. 좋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토가 많으면은 우선 토가 좋아요. 토라는 것은 지지에서 이게 진술, 충미 이거거든요. 화는 사, 오, 금은 신, 유 이렇게 돼요. 사주에 말하자면 토가 5개 이상이면은 사주에 이런 글자가 좋다고. 이런 글자가 이 반대되는 글자이죠. 인, 묘, 해, 자. 이 글자가 들어오면 오히려 아주 안 좋아요. 이걸 구분을 해야 돼. 5개 이상 사주를 딱 보니까 이게 있다. 자, 이제 예를 들어서 사주를 한번 볼까요? 5개 이상 사주가 이거요. 무술년, 병진월, 을미, 병술. 여기에 보면은 진술, 충미 다 이걸로 돼 있죠. 천간도 보면 천간을 또 따지면은 이거는 경신금이다 말이야. 이거는 무토, 기토고, 이거는 병화, 정화, 이거는 임수계수, 이거는 갑목을목. 자, 이 사주에 보면은 달랑 을목 하나 이에는 다 이쪽으로 있어. 이런 또 사주가 토가 어마어마하게 많잖아. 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잖아요. 월지라는 것은 보통 비중이 막 3개, 4개에 해당되니까 뭐 5, 6, 이렇게 7개 이렇게 해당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자, 이런 사람은 토가 워낙 많으니까 토를 따라가는 화, 토를 생하는 금, 이거 다 좋아요. 만약 이 사람이 해자나 인묘를 만나면 아주 안 좋아요, 이게. 요거는 말하자면 내가 흔히 말하는 용이 돼, 용. 쓰임을 받고, 이거는 쓰임을 불용이야. 이거는 불용. 쓰임을 받지 못해. 쓰임을 받지 못한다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토가 이렇게 너무 많다, 5개 이상, 5개 이상 이렇게 너무 많은 경우에는 토를 따라가줘야 돼. 그럼 이 사람이 과연 어떻게 토를 따라가느냐? 운도 보면은 남자 같은 병진, 정사 이렇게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갑자 이렇게 흘러간대. 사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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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유술, 신유술, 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까지는, 그 60년 여기까지는 태어나서 60년 동안 이게 이제 5씩 해도 이게 25, 35, 45, 55. 이렇게, 거의, 50년. 이제 60대 들어가면은 이제 이게 수가 오죠. 불용에 오죠. 나이 무가 불용에 된들 내가 잘 건강 유지하면 돼요. 이 사람은 <clears throat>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물어요. 이런 경우는 아주 드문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이 토가 뭐예요? 전부 다 이 사람 을목에 봤을 때는 재물이 돼. 예. 재물인데, 재물이 세상 모든, 이게 세상이잖아. 내 살아간 주변. 세상 모든 것이 다 내 재물이었어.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게. 중국 역대에 아주 막 우리 돈으로 하면 한 100조 정도 되는 부자 사주예요. 그런 사주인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어릴 때부터 이 부자를 이어받은 거죠. 부모 때부터 선대부터 부자였고 자기 때 막 계속 이렇게 60년을 천간지지 다 받쳐주니까 이게 그것도 이게 전부 재물이니까 어마어마한 부자 돼요. 이런 경우는 토가 많다 해서 뭐 개운법을 찾는 게 아니라 토를 그냥 따라가면 돼. 토를 따라가면 돼. 이런 사람한테 사주에 목이 좋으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말이야. 이게 오행은 이렇고 또 개운법을 얘기할 때는 계명이 있어요. 계명을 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사나 이동을 해서 풍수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 직업을 예를 들어서 업상대체라 그래가지고 직업적으로 내가 그걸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인연이라고 해서 궁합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한 세 가지가 그 내가 사주의 많은 오행에 대한 대처 방법이야. 그럼 이름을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문제가 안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아까 처음에도 얘기했지만은 토가 이렇게 많은 경우에는 우리가 토를 문제 삼을 수가 없어. 토가 있어서 더 좋으니까. 자, 문제는 뭐냐 하면은 문제는 요거라. 토가 이제 딱 3개, 4개. 요게 가장 이제 문제인 거예요. 토가 3개, 4개. 예. 토가 3개, 4개다 이 말이야. 토가 3개, 4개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게 어떤 일이, 토는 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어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토는 일단 스톱, 정체시키는 역할을 했어. 그래서 이 모든 일이 정체가 돼, 정체. 자, 그러면서 토는 굉장히 자기 이기적으로 변해요. 이기적으로 완고해지고 아주 고집스러워지는 거라. 고집스러워지고. 일이 그러니까 해결이 안 돼요. 자, 토가 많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토가 많으면은 어떻게 해요? 수는 어떻게 해? 토에 그걸 받는 수는, 이거는 토에 의해서 수는 쪼그라들게 돼 있어. 이게 뭐냐면 육친, 내 육체적으로도 이게 신장방광이라 전립선 같은 거, 이런 거라. 이런 것이 문제 생길 수. 또 토가 많으면, 이때 많은 거는 3개, 4개예요. 3개, 4개면 토 자체에서 뭐냐면은 피부 질환 이런 게 막 생겨. 토가 어디에 위장에 돼요. 위장, 피부 이런 질환이 계속 생겨. 또 뭐냐면은 토가 많으면 어떻게 돼? 화를 쓸어버리니까 화 쪽도 안 돼. 심장 이런 쪽 모든 것이 다 그래. 특히 목도 어떻게 돼? 토가 많으면은 목이 토를 극하지 못해. 목 절이 돼 가지고 아주 내가 이거 목이란 것은 생명과 인간 세계인데 여기에 대한 내 고립 고독이 달라요. 인연이 막 끊겨 나간단 말이에요. 이것이 이 고라는 것은 우리가 많다는 것은 건 진술충미가 지지에는 다 토잖아. 이 토는 전부 다 뭐냐면 입고작용을 해. 입고. 입고작용이라 해서 이게 창고자, 창고. 창고에 들어간다. 무덤에 들어간다. 입묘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죽음과 질병을 주관하게 돼 있어. 그래서 내 육친이 토가 되게 많으면은 내 주변의 육친이 흉사를 당해가지고 막 죽어나가, 없어져 나가. 왜? 창고에 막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다 창고 역할을 하니까. 이 육친이 뭐 부친에 해당될 수도 있고 모친에 해당될 수도 있고 형제에 해당될 수도 있고 뭐 내 자신도 해당될 수도 있고 이래요. 특히 이 토는 토가 많은 사람 술 조심해야 돼. 술. 이 술은 무토, 병화, 을목 이거에 고지가 되는 거야. 무덤이 돼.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 자체가 무덤에 들어간다고. 그만큼 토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아니다. 자, 이렇게 토가 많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방법은 토는 금으로 빼야 돼. 토가 이래 있으면은 금으로 빼야 되잖아. 금. 금 뭐 몸에 막 저걸 해야 돼. 목걸이 뭐 이 장식품을 좀 많이 하는 게 좋아. 그게 막 천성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막 피부 알레르기 있지만은 하는 게 좋아요. 이게 금으로 빼내는 게, 토가 많은 사람이 어떤 사람 보면 막 토에 목걸이 막 중중 남자도 이래 달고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토가 많은 사람이면 그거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이 방법은 목으로. 목이 뭐냐면은 이게 푸른색이잖아요. 이 목, 수, 푸른색이나 검은색 옷을 입더라도 이름을 짓더라도 기역, 미음, 비읍, 피읍 발음이 들어가는 글자가 좋은 거야. 뭐 이름을 개명을 하더라도 토가 많은 사람은, 개운법을 얘기하잖아요. 토가 많은 사람. 이사를 하더라도 어떻게 하느냐. 내가 있는 데서, 내가 이렇게 이제 방향이, 내가 있는 데서 예를 들어서 이사 풍수를 보면은 풍수의 방향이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되잖아. 여기 중에 내가 유리한 방향이 목을 보고 있어야 돼. 그러면은 내가 여 앉아 있어요. 서쪽에서 목을 보는 집 자향은 여기 두고 동쪽을 보는 집이 괜찮다 이 말이야. 예? 말하면 이거는 뭐야? 동향집이야. 동향집. 동향이 좋다 이 얘기야. 약간 수도 좋은 거는 동향 내지 동북 약간 이쪽이나. 그러니까 집을 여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게 좋다고. 바라보는 걸. 이쪽에서 일로 바라보는 거. 북쪽이나 서쪽에서 동과 남을 바라보는, 동과 북을 수를 바라보려고 하면 남에 있어야 되네. 남에서 수를 바라보든지, 집 방향이 그렇게 그런 집이 좋아. 그게 풍수로. 업상 대책은 목이 뭐야? 이걸 내가 이제 뭐 어떤 식물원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과수원을 한다든지, 이렇게 땅에 토의 가치를 이제 높이기 위한 거지. 더 업그레이드 하기 위한 거지. 그런 식으로 직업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이 있어요. 교육을, 이건 이제 뭐 목이란 게 뭐냐면 교육도 되고 기획도 되고 설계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유치원을 뭐 한다든지 유아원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이거 다 이게 토가 많은 사람의 업상대체라. 또 내가 인연도 뭐냐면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가 이 토가 많은 사람은 이렇게 목의 기운을, 목이 많은 사람, 인묘, 그죠? 해자, 이런 사람을 만나면 돼. 이 중에 뭐 내 일간이 뭐 뭐냐 따라서 천을귀인이나 뭐 이렇게 귀인이 해당되면은 더욱더 좋고, 그렇게 해가지고 내 사주에 3개, 4개 되는 사람의 이제 중점적으로 얘기 드리는 거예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다른 얘기는 못 하겠는데, 그런 게 이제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목과 수로 대체해 주면은 내가 이 개운이 되는 거예요. 토가 많은 사람은, 토가 많은 사람은. 이와 같은 경우는 토가 이제 이 딱 이 세 개죠. 딱 세 개, 네 개잖아. 이게 토가 많은 경우에는 어떻게 갑을 쓰고 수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수목운에 잘 되는 거야, 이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토에 대해서 토가 사주에 많으면 어떻게 개운하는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일단은 마치겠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